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2023 RA-112U 고밀도 하루종일 방수 야은 재킷을 소개합니다. 이 놀라운 투피스 슈트는 고어텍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안전과 편안함을 보장합니다. 모자도 포함되어 있어 햇빛이나 비로부터 보호해줍니다. 화학물질이 없어서 피부에도 안전하답니다. 긴 바지까지 함께 제공되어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. 야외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손에 넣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방수 작업복 긴 소매 웨이더 바지 세트입니다. 이 멋진 낚시 후드 waders 바지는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에요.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부츠와 장갑까지 포함된 완벽한 세트입니다. 성인 누구나 착용 가능하니 가족과 함께 낚시를 떠나는데 안성맞춤이죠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물속에서도 자유롭게 활동하세요. 이 겨울 방수 낚시 의류 정장은 정말 대박입니다. 갤럭헥소 브랜드의 이 자켓과 바지는 86% 폴리에스터와 14% 스판덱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따뜻함은 물론 신축성까지 갖췄습니다. 220g 플리스 안감 덕분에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어요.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178cm, 75kg인 분께도 엑스라지 사이즈가 딱 맞는다고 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. 캠핑이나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 최고니까 서두르세요.